나와 서는 것을 잘 못하는데 또 이렇게 서게 하시네요. 안녕하세요. 베를린 목장의 목자로 세움받은 이혜미 집사입니다. 목사님께서 두 번의 권유의 말씀을 하시고 부족한 저는 거룩한 부담을 느낍니다. 리더보다는 도와주고 따라서 하는 것에 익숙해서인지 처음 하는 목자라는 자리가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저는 20대 친구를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되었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남편을 교회에서 만나 결혼을 하였지만 믿음이 전혀 없는 남편은 교회에 다니지 않았고 지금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주님을 떠나 있을 때도 있었고 외롭게 힘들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 교회는 오래 다녔지만 약하고 늘 넘어지는 연약한 믿음에도 하나님께서는 감사하게도 든든한 지원군 목사님 사이도 주셨습니다. 나중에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무엇을 하다 왔니 질문에 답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은 한 달란트를 땅속에 묻어놓고 사는 부끄러운 저의 모습을 보며 이렇게 좋은 환경과 여건을 주셨는데 순종해야겠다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영적인 목장 가족들, 주님의 사랑의 끈으로 묶인 너무 좋은 우리 목원 집사님들과 한 목장으로 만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평신도 세미나 목장 탐방 시간에서 배우고 느꼈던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며 섬겨 함께 연합하여 주님의 사랑을 흘러보내는 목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푸른 초장 쉴만한 가로 인도하실 우리 목장의 목자이신 주님 안에서 따뜻하고 행복한 목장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